안녕하세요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 한 말씀 함께 묵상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하루 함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이십일 장입니다. 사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지고 바라봐야 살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 절 말씀 볼까요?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하나님께서 출애굽 과정에 우회로로 보내고 계십니다. 하지만 백성들이 그 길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내 마음이 중심이 되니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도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내 마음에 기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 하나님과 모세를 지금 원망하고 있습니다. 오 절을 볼까요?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어서 힘들다. 이런 표현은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찮은 음식이다 이렇게 치부하고 있죠. 여러분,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광야를 가면서 어떻게 그 이상의 음식을 구할 수 있을까요? 본인들이 수고도 안 하고 길쌈도 하지 않는데, 파종도 하지 않았는데 아침에는 만나를 그리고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주신 손길을 그들은 하찮은 은혜다 이렇게 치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참지 못하시고 불뱀을 보내셔서 이들을 심판하시죠. 그러니 칠 절을 볼까요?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원망으로 인해 내 자신이 심판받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야 그 시선이 나로부터 하나님을 향해 옮겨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한다라는 것은 시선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나로부터 하나님을 향해. 그러자 모세의 중보가 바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살 길을 마련해 주시죠. 장대에 놋뱀을 달면은 불뱀에 물린 사람마다 그것을 바라보니 살아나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적절한 형식도 필요하지만 적절한 내용, 중요한 내용을 채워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이 가르쳐주는 신앙의 내용, 우리가 채워가야 되는 내용은 뭡니까? 그것이 바로 시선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우리가 살아가는 길임을 알려주고 있죠. 그것은요, 어떻게 해요? 마주보는 것이고 그리고 함께 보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마주봐야 됩니다. 회개가 무엇입니까? 시선을 바꾸는 것이다 말씀드렸죠. 나로부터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대면하고 마주봐야 됩니다. 이렇게 마주봐야 알죠. 서로를 알고 서로의 정서를 나눌 수 있습니다. 동물들은요, 눈을 쳐다보지 않습니다. 눈을 쳐다보면 공격한다고 여기죠. 그래서 산에 가서 들짐승을 만나면 눈을 쳐다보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동물의 본성이라는 것을 나를 바라보는 것은 나를 공격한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생존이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깡패랑 불량배 눈 쳐다보지 마라, 마주치지 말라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본능이 앞선다는 것입니다. 본능은, 동물적인 본능은 뭡니까? 나를 쳐다보면, 아이 컨택하면 나를 공격하기 위한 것이라 여기고, 그러니까 방어 기제가 발동하니까 내가 먼저 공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동물적인 본성은 마주보지 못합니다. 정서를 교감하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마주보는 존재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제가 있어야 됩니다. 내 약함을 인정해야 됩니다. 내 인생관, 세계관, 신앙관이 자기 생각, 자기 논리로만 가득 차 있으면 마주보지 않습니다. 아이 컨택은 약할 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미숙아로 태어나죠. 뭐 열 달, 열한 달이 있어 태어나도 미숙아로 태어납니다. 하지만 동물들은 어떻습니까? 뭐 다른 짐승들, 말, 사슴 보더라도 낳자마자 조금 있으면 무릎에 힘을 주고 일어나고 걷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람은 일어나 걷는데 일 년 가까운 시간이 필요하고 스스로 독립해 생존하기까지는 최소 십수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연약한 존재들은요, 마주봐야 됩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미숙한 존재입니다. 내가 건강해도, 경제적으로 풍요로워도, 사회적인 권력과 지위를 갖고 있어도 우리는 영적으로 미숙아 같은 존재입니다. 내 연약함을 인정할 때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능력의 원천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루 한 말씀 아침마다 들으시죠? 왜 듣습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대면하고 마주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 교류할 수 있고 교제할 수 있고 알아갈 수 있습니다. 부부도 자식도 마주보지 않으면 그저 같은 공간에 살아가는 사람인 것뿐이죠. 마주봐야 서로를 알 수 있고 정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안하무인이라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한자로 안하무인 무슨 뜻입니까? 눈 아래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안 보인다는 거죠. 안하무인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이 컨택이 안 되고 마주보기가 안 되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 얼굴을 보고 눈을 봅시다. 보는 만큼 나누고 보는 만큼 성숙해지는 거죠. 우리는 서로 마주봐야 됩니다. 특별히 나는 날마다 하나님을 마주보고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함께 봐야 된다고 하죠. 함께 보자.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팔 절과 구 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뱀에 물린 사람들이 함께 놋뱀을 바라보니 모두가 함께 살게 되었다. 함께 바라보니 치유와 회복이 시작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한국의 이비에스 방송을 보면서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을 봤는데요. 그래서 삼의 법칙이라는 것을 알려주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사회적인 실험을 했는데 어떤 사람이 횡단보도 앞에 신호대기 상태에서 신호등 앞에 서 있었습니다. 하늘을 계속 쳐다보는 거죠. 아무도 하늘을 같이 쳐다보지 않습니다. 이 이상한 사람이 왜 하늘을 보나 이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이번엔 좀 상황을 바꿔봤습니다. 세 명이 이 횡단보도 선상에서 하늘을 같이 쳐다보는 겁니다. 세 명이 쳐다보니까 그 자리에 대기하고 서 있던 사람들이 모두 하늘에 뭐가 있나 하고 쳐다보고 있는 것이죠. 혼자 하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지만 세 명 이상 하면은 그것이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시작할 수 있는 출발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 하려고 하면은 최소한의 인원이 세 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세 명의 사람의 사람이 신념이 있으면 무엇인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말씀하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새로운 일이 시작되게 될 줄 믿습니다. 성경 통독도요, 세 명 이상 하면 힘이 됩니다. 새벽 기도도요, 세 명 이상 하면 할 수 있습니다. 셀도 세 명 이상이면 모일 수 있습니다. 왜요? 세 명 이상이 같은 방향을 함께 보면 무엇인가 새로운 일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범죄한 이스라엘이 놋뱀을 같이 함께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왜 예수님을 놋뱀에 비유하고 있을까? 여러분, 십자가는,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신 십자가는 사형의 장소입니다.
근데 이 십자가에 뭘 박았다고요? 뱀을 매단 겁니다. 뱀이 십자가에 달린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불뱀을, 사단의 권력을, 죽음의 권세를 자신의 죽음과 함께 달려 죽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거죠. 뱀은 부활하지 못합니다. 죽음의 권세도 살아나지 못합니다. 예수님만 부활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의 죽음에 동참하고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의 부활에 연합한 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함께 바라볼 때 바로 그 자리가, 그 시간이 치유와 회복이 시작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놋뱀을 볼 때 모두가 살았다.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모두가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배가 뭡니까? 우리가 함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이 치유의 시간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예배는 함께 드리는 것, 그래서 함께 바라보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죠. 쳐다보면 변화가 시작됩니다. 다 같이 주의 얼굴을 바라볼 때요, 영광의 일치가 시작된다 말씀하죠. 그의 얼굴을 보는 것 같이 우리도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얼굴에서 광채가 났다는 표현들도 바라볼 때 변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영광의 일치가, 그분의 영광에 우리가 참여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공동체의 예배가 중요한 것입니다. 합심 기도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마음을 합한다? 같은 방향을 보고 기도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 모여 예배하고 모여 함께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라봐야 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마주 봅시다. 내가 주님을, 그리고 우리가 서로를, 그리고 함께 봅시다. 우리가 다 함께 예수를. 그럼으로써 치유와 회복의 길을 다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적용의 질문을 볼까요? 오늘 내가 하나님을 마주보고 함께 보기 위해 결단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이 말씀 온전히 묵상하고 여러분 삶 가운데 적용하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 안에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